안녕하세요. 저는 유일한, 디퍼의 유일한 여성 히어로 공주영입니다. 어, 제가 디퍼 프로 플러스 사용하고 있는데요. 제가 사용할 모드는 기본 모드입니다. 말 그대로 기본 모드인데요. 어, 수심, 수온, 그리고 어군, 어초, 그리고 어군 사이즈나 뭐 크기 그런 거 다양하게 다 표시가 되기 때문에, 어, 지형을 잘 아신다거나 하실 때는 기본 모드를 사용하시면 될것 같습니다.